휘경동 파스타 장인 오셨네.
난 그저 상상했을 뿐이다.
무슨 파스타 잘하세요? 시판 소스 들어가는 거 다 잘해요? 딸리아 뗄레도 잘 쓰세요? 혹시 저랑 뗄래야 뗄 수 없는 사이 돼보실래요? 스마. <laughs>
바보가 아닌 이상 막아뒀겠지. 나약한 짐승인가.
<laughs> 왜 굳이 손해봐 바보들아.
이건 진짜 말을 잘 먹네.
<laughs> 왜 굳이 손해봐 바보들아. 아, 캐릭터 꼬라지 진짜 어이가 없다.
짐승 냄새가 나.
어떻게 물론은 아니에요.
잡아주지.
제 신혼이에요.
<laughs> 와, 캐릭터 너무 좋다. 어떡해. 캐릭터가 너무 좋은데요? 나이스. 덧 깐 거 너무 좋았죠.
내가 상관은 끝이다. 사냥을 시작하지.
지갑이랑 술 잘
잡아주지.
사과마음이 진짜랍니다.
아, 씨. 어?
이동 도망칠 생각 마라.
꿈이
아직 짐승들이
혼자 마시는 건 재미없어.
오케이, 일단 이 판 끝나고 한번 조절해보죠.
이런 걸 예상했다.
잘 가라. 좋아요. 이거 못 잡는데? 되냐?
끝났다.
<laughs> 여기!
끝.
아! 일로 와. 여기!
자, 다음은
아! 아우,
있어요?
왜 안 도와줘, 리다이린? 와서 도와줘야 될 거 아니야. 뭐 하는데, 방금. 왜 안 들어가? 왜 안 들어가? 에? 케네스는, 어? 따당이 좋나요? 요새 좋은 듯?
끝. 거의
무빙 예측해주고, 임마! 싸가지 없는 놈. <laughs> 변이 뭐야? <laughs> 변이가 뭐 얼마 만에 오는 거야, 이거? 아니, 온지 한참 됐는데.
우리가 시작해볼까? 잡힐 거다. 한 명
이긴 것 같은데?
끝.
그렇지. 애들 너무 싸가지 없이 했어.
희망이라는 것이 있었지. 도망칠 생각은 끝. 도망쳐봐. 끝.
잘못하면
끝. 희망이라는 것이
있어요? 나를 만나네.
동안 도망칠까?
나이스. 그 와중에 멧돼지한테 피흡한 다음에 바로 오는 거 지리네.
책들이 굴러다니는군.
쓸 사람? 그거 좀 굳이 아닌가?
짐승들
좋나 그게? 나 그냥 알렉이 제일 낫다고 알고 있는데.
그러니까
다른 팀이 전장에 침투했습니다.
야야야야야야! 뭐해 뭐해 뭐해?
것뿐이다.
잡아줘라. 그렇지. VLS 온 거 아니야? 왼쪽에 VLS 온 거 아니야?
짐승
뭐야 뭐야.
같은 건 안 갖고 있어?
다른 팀이 전장에 침투했습니다.
장군감이야, 장군감.
잡아.
그렇지.
열 좀 식히고 가야겠어.
사냥은 지금부터.
오케이, 됐어. <clears throat> 니다야, 너 신발 좋아 보인다? <laughs> 아, 너 어차피 공속 많이 필요 없잖아. 어? 잠깐 빌리는 거야, 알지?
비린내가 나는군.
뺏어간다. 아니, 누가 뺏어간대? 새끼가 그냥. 친구야, 우리 그 정도 사이 아니잖아.
도망칠 생각 마.
내가 나조차고 이래? 어? 1등 해야 될 거 아니야.
잘못
그래, 아니 준다니까? 뺏어가는 게 아니라 누가 보면 내가 존나 나쁜 사람인 줄 알겠어. 이러면 탈출하겠네요.
흔적을
빨리 나가주면 안 되냐?
잡아.
와, 1kill nice.
안 갖고 있어?
와, 이거 뭐지요?
자, 나.
끝이 주저하지. 잡아주지. 도망쳐봐.
야야야야야, 잠깐만. 어? 아, 장전. 아, 그게 그거야. 잠깐만, 잠깐만. 버건디, 버건디, 그거지, 그거지. 아, 버건디, 버건디. 오늘 저녁 뭐 드셨어요? 피자 드셨어요? 아니요, 버건디.
끝났군.
감사합니다.
돌아갈까?
그래, 그래. 잘 가라, 윌리엄. 너프 잘 먹고, 어? 함께해서 즐겁지 않았고, 다신 보지 말자.
그래 리다야, 어? 말 잘 들으니까 얼마나 좋아. 어? 내가 신발 빌리겠다는 거야. 어? 내가 나 좋자고 이래? 이거 LDN 아니었으면 졌어, 그지? 맞죠? 내 말 맞잖아요. LDN 잘 썼다. 어. 근데 일주일만 더 빌릴게. 어, 일주일만, 친구야. 일주일 뒤에 돌려줄게. 이랬는데 내일 모레 방학식이고. 경험담이냐고? 네. 제가 빌려주는 쪽이었어요.